네, 반갑습니다. 방금 소개받은 행정공제회 CIO를 맡고 있는 장동헌이라고 합니다. 오늘 사실 굉장히 <laughs> 이 자리에 쓸까 말까 좀 망설였습니다. 왜냐하면은 저 행정공제회는 KTB를 <laughs> 투자하고 있는 게 없습니다, 지금. <laughs> 그래서 사실은 저희가 오늘 말씀드리고자 하는 거는 뭐 주로 이런 시장 환경에서 저희 같은 기관은 그러면 물론 뭐 지금 말씀드리겠습니다만 채권 쪽 관련된 자산군들을 어떻게 정의하고 있고 또 어떤 식으로 투자를 해서 나름대로 생존을 <laughs> 추구하고 있는지 그런 것들을 한번 소개하는 그런 걸로 이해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래서 여기에 설명에는 이제 뭐 채권 운용 전략이라고 해놨지만 사실 제가 정확하게 네이밍을 한다면은 채권 대안 전략이라고 하나 할까요? 뭐 그런 식으로 이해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뭐 저기 일단 첫 번째 페이지에서도 약간의 그 에러가 있어서 죄송한데요. 여기 이 구분이 좀 잘못됐습니다. 미국이라고 돼 있는 게 여기 줄이 여기 와야 되는데 좀 잘못됐습니다. 그래서 한국만 요 정책금리에 해당이 되는 거고 이 위에 있는 세 가지는 전부 미국에 해당되는 걸로 좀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뭐 사실 뭐 저희 기관에서 이거를 뭐 예상을 했다기보다는 마켓에서의 어떤 뭐 IB들이나 이런 컨센서스를 가지고 주로 한번 스터디를 하고 리뷰를 해봤는데요. 전체적으로 본다면은 뭐 미국의 정책금리는 최근 들어가지고 조금 스탠스가 좀 바뀐 측면이 있습니다만은 아무래도 뭐 내년도까지는 크게 뭐 금리가 많이 인상이 될 것 같지는 않다라는 그런 스탠스를 지금 정책금리는 반영을 하고 있는 것 같고요. 그다음에 미국 10년물 국채금리 같은 경우에는 최근 들어가지고 불과 뭐 한 달 사이에 공급망 supply chain 이슈라든지 물가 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상당 우려감들이 나오면서 생각보다는 사실 좀 빨리 올라간 측면이 있습니다. 그런데 전체적으로 아직까지는 뭐 내년도까지 주요 뭐 IB들의 예상치 같은 경우에는 뭐 2% 이상까지 보는 데들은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. 물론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이게 뭐 다시 상향 조정될 가능성들은 계속 열려 있습니다만은 뭐 제가 지난주에 미국의 밀켄 컨퍼런스를 다녀왔는데 뭐 거기에서도 전체적인 분위기는 뭐 미 연준에서도 와서 뭐 강의하는 것도 있고 그런데 아무튼 굉장히 빨리빨리 지금 상황들이 아주 많이 바뀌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우리가 좀 유념을 해야 될 것 같고요.
또 high yield spread 같은 경우에도 여전히 뭐 그 모간스탠리 전망치를 썼습니다만은 뭐 아직 굉장히 뭐 tightening 돼 있다가 이제 조금 뭐 풀리는 뭐 그런 정도로 이해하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. 그다음에 이제 우리나라 정책금리는 아까도 와서 보니까 말씀해 주셨는데 내년도 같은 경우에 뭐 올해도 뭐 추가 인상 가능성도 열려 있는 것 같고 내년도까지 어쨌든 물가 및 부동산 등등의 이슈로 인해 가지고 뭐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다른 EM에 비해서는 좀 더 사이클이 좀 더 빠르게 선제적으로 이루어지는 그런 걸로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제가 여기서 이제 먼저 말씀드리고자 하는 거는 여기에 뭐 제가 그 자료에는 못 넣습니다만은 지난달에 글로벌 자산운용사 중에 하나인 뭐 로베코라고 하는 자산운용사가 향후 한 5년 정도의 그 채권의 그 연간 기대 수익률을 추정을 한 자료를 최근에 한번 제가 봤습니다. 그래서 채권에 대해서 대체 그 매크로 팩터들을 고려해 봤을 때 어느 정도로 지금 시장에서 예상 수익률이 나오냐면 선진국 국채 같은 경우는 한 0.75% 정도 하고 있고요. 예상하고 있고요. 글로벌 투자 등급 회사채는 한 1.5% 연율입니다. 그다음에 글로벌 high yield 한 2.75%, 그다음에 emerging market 국채 한 3.75% 정도 이렇게 지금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저희 같은 기관들은 그러면 물론 뭐 채권만 저희들이 투자를 하는 건 아니지만 여기에 제가 보여드린 것처럼 저희가 회원들한테 매년 벌어들여야 되는 소위 말해서 funding cost는 한 4% 정도 내외를 저희가 무조건 어쨌든 벌어야 되는 그런 저희가 미션을 가지고 있습니다. 자, 그러다 보니까는 저희들의 그 전략적 자산 배분을 하게 되면 물론 뭐 채권도 있고 이렇게 있습니다만은 사실은 채권을 그냥 일반 많은 기관들에서 운용하시는 것처럼 뭐 국채라든지 그런 크레딧 등을 이용을 해가지고 운용을 한다는 것이 현실적으로는 여러 가지로 예, 저희로서는 굉장히 어려운 현실입니다. 뭐 결국은 수익률이 이제 현저히 낮기 때문에 조달금리보다도 수익률 자체가 이제 현저히 낮기 때문에 아무래도 저희들로서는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채권의 하나의 대안이 뭘까라는 관점에서 지금 투자를 바라보고 있고요. 그 중에 하나의 주력 중에 하나가 이제 구조화 채권을 이제 투자를 하고 있는데, 구조화 채권은 뭐 잘 아시다시피 이제 금리하고 신용, 뭐 주가라든지 이런 것들을 이용을 해가지고 일반 채권 대비는 다소 높은 수익률을 수취할 수는 있지만은 아무래도 일정 부분 또 이제 저희들이 리스크를 부담해야 되는 그런 부담이 있는 거죠. 근데 또 저희들이 전체적으로 국내 기관뿐만 아니라 전 세계 연기금들의 동향을 보더라도 최근 같은 경우에는 특히나 이제 그 채권에 대한 그 asset allocation을 보게 되면은 상당히 private credit이라고 하는 사모 신용 쪽의 allocation을 확대하는 이와 같은 추세들을 바라보게 됩니다. 일반적인 plain vanilla 채권들보다는. 그래서 뭐 사례는 뭐 캐나다의 CPPIB나 뭐 미국 CalPERS, 우리나라 MPS 이런 데서들도 그런 움직임들이 나타나고 있고요. 그다음에 이제 그 아무래도 말씀드린 대로 그 public bond 같은 경우에는 투자 매력이 낮아진 반면에 이제 private credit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안정적인 현금 흐름이 나오고 또 그다음에 duration이 상대적으로 좀 짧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는 현재 같은 이런 인플레를 어느 정도 예상하게 되는, 또 그다음에 이제 변동금리를 좀 더 선호하게 되는 이와 같은 환경에서는 좀 더 유리한 측면이 있는 그런 것들이 되겠습니다. 그리고 private credit 같은 것들은 물론 뭐 투자 물건에 따라 다르지만은 저희들이 보통 투자하는 것들은 보면은 그래도 한 5, 6% 정도의 수익률을 추구하는 그와 같은 상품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. 근데 이 채권들 같은 경우에 올해 같은 경우에 이제 뭐 더 잘 아시겠지만은 채권 지수들을 한번 제가 봤는데 Global Aggregate Treasury 같은 경우에 YTD로 한 마이너스 6%, Global Aggregate Credit 같은 경우에 마이너스 한 3% 있었습니다. 그래서 지난 한 2년 동안은 제가 적어도 제가 아는 한에는 글로벌 뭐 equity나 global fixed income 공이 거의 뭐 두 자릿수 수익률을 내는 어마어마무시한 아주 수익률을 냈던 그런 거였는데 올해는 상당히 좀 다른 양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또 하나 이제 제가 좀 이제 여기에 자료에는 못 담았습니다만은 자산 배분을 하는 asset allocation을 하는 그 asset owner의 입장에서 하나 이제 좀 걱정되기 시작하는 것들은 올해 들어서 주식과 채권과의 그 상관관계가, 그러니까 수익률의 상관관계입니다. 이와 같은 것들이 같이 움직이게 되는 그 빈도수가 좀 더 높아지는 이와 같은 양상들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래서 아무래도 잘 아시는 바와 같이 주식 채권의 그런 분산 투자 효과를 좀 diversification을 통해서 얻어야 되는데 그게 이제 전통 자산을 통해 가지고 그와 같은 효과를 얻는 게 혹시 이제 올해부터는 좀 다른 양상을 보이는 게 아닌가에 대해서 상당히 의심을 하고 있고요. 과거에 이제 history를 보게 되면은 한 1960년도 말 70년도부터 해서 한 2000년도까지 주식과 채권과의 수익률의 상관관계가 지금 우리가 이제 혹시 겪을지도 모르는 상황과 마찬가지로 양의 상관관계를 보인 구간이 거의 대부분이었습니다. 반면에 작년까지만 하더라도 2000년도부터 한 20여 년 동안은 양 자산 간의 수익률의 상관관계가 마이너스이다 보니까는 분산 투자의 효과를 누릴 수 있었던 거죠. 그래서 우리가 이제 여기서 조심해야 되는 거는 저희 같은 이제 기관의 입장에서는 아무래도 좀 이런 자산 배분적인 측면에서 채권이라는 것이 과연 이런 분산 투자 효과를 가져다 줄 거냐, 거기에 대한 상당한 의심을 하기 시작했다라는 그런 게 되겠고요. 그래서 이제 운용 전략으로는 채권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까도 말씀드린 구조화 채권이라든지 이제 멀티 크레딧 같은 그런 투자를 저희들이 하고 있는데, 여기 보시면은 이제 좀 생소하실 수 있으십니다. 뭐 아무래도 그냥 fixed income만 보신 분들. 그래서 저희들 전체 자산 배분 중에서 private credit이라고 하는 bucket이 한 전체 자산의 3분의 1 이상, 3분의 1 정도를 차지하는 뭐 이런 정도로 가장 중요한 그 섹터가 돼 있고요. 그래서 그 안에 들어가는 것들이 이제 뭐 senior corporate loan 그런 것들이죠. 그런 것들로 해가지고 저희들이 senior tranche로 해가지고 투자하는 것들, 그 다음에 mezz로 또 투자하는 것들, 그 다음에 부동산 대출, 인프라 debt 대출, 뭐 이런 것들로 해가지고 지금 저희 자산에서 지금 현재 한 거의 뭐 4조, 5조 정도의 자산이 이런 쪽에 투자가 됨으로 해가지고 아까 말씀드린 구조화 채권이라고 하는 것하고 같이 해가지고 전체적인 저희들의 어떤 포트폴리오의 안정성을 어느 정도 좀 담보해 줄 수 있는 그런 채권의 하나의 alternative로 저희가 투자하고 있다, 이렇게 보고를 드리겠습니다. 예, 일단 이 정도로 제 소개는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